안녕하세요. 야매주키 용쌤입니다. 설 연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설 연휴가 끝나면 다시 공모주 일정이 시작됩니다. 세뱃돈으로 지출된 돈 다시 채워 넣으셔야겠죠. 네, 2월 3주차 공모청약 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일, 14일 일정으로 지금 세 종목이 청약 일정 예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에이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일은 13, 14일이고요. 상장 주관사는 하나투자증권입니다. 공모가 희망 밴드는 14,500원부터 18,500원이고 공모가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1,750억 원의 규모입니다. 이 이에이트는 시뮬레이션 기반 디지털 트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디지털 트윈이란 이 현실 세계의 사물을 가상 세계에 똑같이 구현한 디지털 쌍둥이를 활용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 이 현실에서 발생 가능한 문제점을 예측 그리고 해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실험을 하지 않더라도 현실과 똑같이 구현해서 적절한 값을 적용한 뒤에 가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결과를 보거나 문제점을 찾는다는 거죠. 실적을 보면 23년 3분기까지 누적 실적입니다. 네, 영업수익은 21억이 발생했고요. 영업손실이죠. 43억의 영업손실이 발생했고 또 48억의 순손실도 발생해서 적자 기업입니다. 이 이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술특례 상장이라서 기술력을 위주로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은 그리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상장 후에 이 유통 가능 물량이 43.91%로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네, 그래서 상장 후에 차익 실현 매물 좀 쏟아져 나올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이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환매 청구권이 옵션으로 있습니다. 네, 상장일로부터 3개월간 부여되었고요. 매수 금액은 공모 가격의 90%, 공모가의 90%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장 이후 3개월간 공모가 대비 10% 이상 종목 주가가 하락 시에는 이 주관사의 매수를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다만 이 공모청약 후에 배정받은 주식을 다른 증권사로 옮긴다거나 타인으로부터 양도를 받는 경우에는 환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은 좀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소 청약 주식수는 10주로 100주까지는 10주 단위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 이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으로는 92,500원이 필요합니다. 네, 다음은 케이웨더입니다. 일정 동일하고요. 상장 주관사는 NH투자증권입니다. 공모가 밴드 4,800원부터 5,800원으로 설정되어 있고 공모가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576억 정도로 좀 스몰 캡이죠. 네. 지난달에 상장한 우진엔텍이 공모가 기준으로는 450억 원 정도 되었었던 것 같은데 규모가 작은 공모주는 더 강한 좀 탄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 K웨더는 국내 최대 민간 기상 사업자로 개인과 기업을 대상으로 기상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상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뿐만 아니라 공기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을 통해서 실내외 이 공기 측정기를 또 제조 판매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적을 보면 23년 3분기 누적 매출액 약 100억 원 가량 발생했고요. 그리고 이 영업 손실이죠. 케이웨더도 영업 손실입니다. 20억 원 가량의 영업 손실, 또 순손실도 20억 원 가량, 네, 20억 원 가량의 영업 손실 그리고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작년 대비해서는 또 적자 전환을 한 모습이죠. 네, 이 K웨더도 기술특례 상장으로 상장 이후 좀 실적이 개선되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종목입니다. 네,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36.69%로 적지 않은 모습이고요. 이 E8와 마찬가지로 이 기존 주주의 물량이 좀 꽤 있는 편입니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25만 주에서 30만 주 사이가 되겠고요. 최소 청약 주식수는 10주입니다. 공모가 상단 5,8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29,000원입니다. 경쟁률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주, 두 주 받는다고 해서 큰 수익이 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종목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코셈 보겠습니다. 청약일 마찬가지로 13, 14일 일정이고요. 상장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올해 이 키움증권의 첫 공모주죠. 경쟁률이 꽤 올라갈 수 있는 요소입니다. 공모가 밴드 12,000원부터 14,000원까지가 공모가 밴드고, 이 공모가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792억, 약 800억 원 가량 되는 모습입니다. 네, 이 코셈은 나노 단위의 미생물 분석을 위한 주사전자 현미경 및 이 주변 기기 제조 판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사전자 현미경이 연구원이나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좀 생소하실 텐데 저도 그렇고요. 세세하게 좀 파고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전자현미경의 종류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연구소 그리고 과학원 등에 주로 사용되었지만 최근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등의 첨단 소재가 좀 나노화되면서 산업용 분석 장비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적을 보면 23년 3분기 누적 매출액 89억이 발생했고요. 영업이익은 5억, 순이익은 8억 8억 8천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 이 과거 실적을 보면은 매출액 또 계속 좀 늘어나는 모습이 나왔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순이익도 그렇고, 좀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올해는 조금, 지난해죠. 23년은 그 전전년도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 모습인데 흑자는 지속 유지 중이고요. 상장 이후에 실적 개선의 여지가 보이는 기업입니다. 네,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35.11%로 K웨더와 좀 비슷한 비율이고, 마찬가지로 기존 주주의 물량이 좀 있는 편입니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15만 주에서 18만 주 사이가 되어 있고요. 최소 청약 주식수는 20주로 공모가 상당 14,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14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13, 14일은 세 종목이 같은 날에 청약이 진행되고요. 또 바로 다음 일정으로 되어져 APR 일정이 있는 만큼 균등으로 최소 청약, 최소 주식수만큼 청약을 하신다면 큰 상관은 없겠지만, 좀 더 큰 자금을 운용하신다면은 조금 이 일정 간에는, 일정 기간 동안에는 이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에이트, 케이웨더, 코셈 같은 경우에는 기술특례 상장인 만큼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 잘 참고하셔서 좋은 수익 챙겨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